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홍북읍 노은리에 있는 성삼문 선생님 유허지입니다. 조선 초 권력투쟁에 희생되어 그분의 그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이곳에 이렇게 그곳이 태어났던 곳에 삶의 흔적을 보여주는 비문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이분은 사육신 중에 한 분이시죠. 세종대왕의 손자인 단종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분이신데, 참 조선 초 왕의 자리를 두고 형제간에 피를 흘렸던 그러한 조선 초기의 그 역사, 그 권력투쟁의 잔혹함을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역사적인 장소 중에 하나같이 보입니다. 유허비란 선현의 자취가 있는 곳에 그를 추모하기 위해 세운 비를 말한다, 이런 설명이 있네요. 성삼문 선생은 능지처참을 당하셨어요. 소 4마리로 사지를 묶어서 육체를 정말 잔인한 방법으로 찢겨 죽게 하는 그러한 조선시대의 정말 잔혹한 형벌 중에 하나인 거혈형을 당하셨는데, 그래서 그분의 시신이 아마 정상적인 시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묘를 쓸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강인한 절개를 추모하기 위해 이곳에 유허비를 세운 것 같습니다. 한번 주변을 돌아볼게요. 이곳은 조용한 시골 동네인데요. 이렇게 무궁화꽃이 도로 양 주변을 한적하게 또 포근하게 감싸고 있어요. 오른쪽 누각에는 성삼문 선생의 역사적인 흔적들을 또 사실들을 기록한 그 유허비가 저 비문 속에 슬픈 모양으로 또 설명되어 있고요. 바로 또 길 아래에는 오래된 역사적인 어떠한 사연이 있을 것 같은 우물이 또 놓여 있네요. 이곳은 성삼문 선생의 출생지로 추정되고 또 이곳에 사육신의 의리를 기리기 위해서 숙종 18년에 노군서원이 있었대요. 그리고 이것이 노군서원으로 이름을 바꾸었고요. 매년 제사를 지내오다가 고종 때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에 의해 철폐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매년 10월 20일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해요. 문화관광 해설 안내를 알리는 표지판도 있고요. 이곳에서 또 오른쪽으로 1.2km를 올라가면 충청남도의 역사상 가장 큰 업적을 남겼을 치영장군 사당이 또 놓여 있네요. 이곳 주변은 이렇게 무성한 풀로 뒤덮여 있어요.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정치인들 때문에 받는 그 스트레스가 굉장히 큰데, 이렇게 600여 년 전에는 정말 정치인다운 정치인들이 수백 년이 흐른 후에도 많은 역사적인 인물들 가운데에서도 정말 우뚝 설 만큼 큰 정신적인 절개를 지켰던 그러한 충신들의 유적지가 이렇게 남아있는 것을 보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국민들에게 큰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뜨거운 여름바람에 코스모스도 말라가고 있고요. 뒤에 있는 풀들이 마른 모습이 또 보여요. 그 가운데 또 수탉 울음소리가 이 영상 속에 또 가끔은 시골의 정취를 담겨주고 있고요.
자신들의 정치적인 권력욕과 탐욕을 위해서는 배신이 난무하고 적국과도 손을 잡는, 국민은 안중에도 두지 않는 그러한 나쁜 패거리들에 의한 깡패 정치가 판을 치는 현대 정치판을 보면서 이렇게 자신의 절개를 모든 육신이 갈갈이 찢기는 그 큰 고통 속에서 돌아가신 이러한 절개 있는 분들의 그 말없는 가르침 속에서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마음에는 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자신들의 삶의 발자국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러한 어떠한 교훈을 주는 그러한 역사적인 장소로서 적격인 것 같습니다. 멀리 바람에 날고 있는 독수리 연이 이곳에 어떠한 슬픈 사연이 담긴 유허지인지 알고 있는지 묻고 싶어요. 보통 유적지에 오면 자물쇠로 문을 잠가 놓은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시원한 바람이 이 공간을 꽉 채울 수 있게끔 문을 활짝 열어놓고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곳은 충문사라고 하는 작은 사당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곳에서 아마 해마다 10월에 성삼문 선생의 그 넋을 기리는 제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양 옆의 모습이에요. 충문사 앞에서 내려다본 노은리 유허지 주변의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고요. 지금 푸른 논에는 모가 많이 자라서 추석을 향해 하루하루 다가가면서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서 벼가 이제 여물어서 가을 추수를 또 준비하게 될 것 같은 그러한 작은 농촌마을이에요. 곡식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매가 나무에 매달려서 시원한 바람 속에서 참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길이 아니면 걷지 않았던 분들이 지켰던 우리 선조들의 나라, 의가 아니면 타협하지 않고 목숨까지 내놓았던 그 강인한 지조들, 이젠 우리들은 그러한 절개를 찾아볼 수 없는, 국민은 안중에도 두지 않는 참혹한 정치 현실 속에서 정치인들의 당파 싸움에서 한숨을 쉬고 있는 오늘 하루하루를 답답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을 걸으면서 느꼈던 마음은 공허함 자체였습니다. 공허한 마음, 또 인간이 겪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들에 있어서의 선택해야 하는, 어떠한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기준들, 이러한 이정표가 있을 때 우리가 찾아서 방향을 정해 떠나야 하는 바른 길이 무엇인지, 이러한 알 수 없는 길 속에서 자신의 선택이 후회되지 않는, 또 후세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또 의로운 그러한 선택을 해야 하는 지조와 절개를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유적지예요. 단심가라는 성삼문 선생님의 그 글을 오랜만에 또 보게 되네요. 이 몸이 죽어가셔 무엇이 될꼬 하니, 그렇게 시작되는 이 단심가, 성삼문 선생의 생사를 적어놓은 설명문이 있네요. 1418년, 600년이 조금 넘은 그 시대에 태어나서 이곳이 외가였던가 봐요. 외가. 그리고 38세의 젊은 나이로 엄청난 고통과 고문으로 돌아가셨네요. 노은단이라고 쓰여 있네요. 이 노은단에는 성삼문 선생님의 육신이 아닌 신주를 이곳에 모시고 묘를 만들어 놨어요. 능지처참을 당하셨기 때문에 정상적인 장례가 이루어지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그 시신 대신에 이렇게 신주를 모셔서 이곳에 돌아가신 분의 유훈을 길이 후손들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역사책에서나 접했던, 그리고 단심가처럼 국어책에서나 접했던 분의 그 한 많은 사연을 잠시나마 그 해설서를 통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마음이 좀 무거워요. 성삼문 선생님이 태어나신 이 노은리 이 주변은 이렇게 옛날에는 깊은 산속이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세조가 주었던 녹을 지금으로 따지면 월급이겠죠. 그걸 한 톨도 드시지 않고 받은 날짜를 적어서 저장했던 것이 뒤늦게 발견됐대요. 그만큼 강인한 절개를 지키셨고 죽음으로 모든 것을 항거했던 성삼문 선생의 그 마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옳은 길이 무엇인지, 걸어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를 참 길이 알려주고 삶에 있어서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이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관리가 잘 안 돼서 풀로 다 뒤덮여 있지만 이곳이 귀중한 역사 현장으로서 많은 미래 세대들에게 옳고 그름의 바른 기준을 정해주고 인생에 있어서 자기의 삶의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소중한 용기를, 지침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역사적인 유적지로 자리매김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그 수많은 풀들이 이곳을 찾는 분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단장되어서 이곳에서 깊은 교훈을 받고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나와봐 임마. 어? 아까처럼 멋있게. 아이고 또 숨네. 쑥스럽냐? <laughs> 나와봐. 어? 아, 진짜 숨네. 아까 어휴, 야, 너 색깔이 독특하다. 어? 어, 저기도 있네. 세 마리나 되네. 응? 너 이름이 뭐냐? 야, 예. 안녕. <laughs> 야, 니네 집 잘 지키고 건강하게 잘 지내. 아저씨 다음에 또 올게. 이곳에 아주 큰 오동나무가 있었는데 이곳을 개발하면서 이 오동나무를 베어내서 참 이 주변 마을 주민들이 안타까운 마음을 많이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생가터라고 해요. 근데 홍성군에서는 이곳을 길로 만들 예정이라 또 여러 가지 역사적인 복원 사업을 영원히 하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될까봐 여러 가지 또 우려가 나오기도 하네요.